のです。しかも、星のよんケーは一味違う。例えば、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상가, 오늘은 어, 세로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일본 채널 가수 장경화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어, 세로로 오늘 찍어보겠습니다. 그 대신 가까이 찍을게요. 예, 예. 요즘에 스마트폰 볼게 시계예요. 자, 지금부터 천천히 걸어가면서 우리들이 유튜브를 찍을 때 필요한 도구라든가, 예, 그걸 잠깐 보러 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마존에서 구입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별로 그다지, 예, 도구가 별로 그다지, 예, 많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에디온인데요. 예, 예. 카메라하고 자, 쭉 가면서 오늘은 세로로 찍어봅니다.
新しいよんケーにあなたの素振りだけ正確。
아, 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 자, 장경화 오늘은 어, 촬영 도구를 좀 보러 왔습니다.
よん ケーハイ フシア計画にお任せあれ。
촬영 도구. 그래요. 누가 들어오셨다가 쏙 나가버리셨네. <laughs> 점이라도 찍어주시지. 아, 요것도 괜찮네.
みんな で
그 다음에 요거는 조명까지 같이 돼 있는 거.
パパだって映りたい です よね。
우리 촬영할 때 많이 필요하잖아요. 음. 삼천 원 뭐 그런 거네. 자, 오늘은 촬영을 세로로 합니다. 요거 잠깐 찍고요. 이따 나가서 에, 가요 방송은 제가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점심 먹고요. 천천히. 여러분들 구경하세요. 별로 그다지 많이 있지는 않, 않네요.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때까지 저는 잠시 저쪽 테이블에서 앉아서 토킹을 하겠습니다. 걸어다니기 힘드니까. 여기는 피아노. 아, 종관이 오셨네. 찐팬. 찐, 찐 친구.
어, 예, 안녕하세요. 저기 지금 뭐 필요한 거 뭐 이것저것 좀 구경하러 왔는데 구경해 보세요. 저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우리 둘이 해요. <laughs> 아니 저기 엘프도 사야 되고 지금 장비를 구입을 해야 돼서 여기는 안 될 것 같고 전문적으로 한 데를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한번 아이 쇼핑 해보세요. 천천히. 그래서 지금 제가 세-, 세로로 찍었어요. 예, 예. 아들이 너무 이뻐. <laughs> 저는 그리고 이 자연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지금 여기 시골이에요. 아카시. 아카시 우리 매니저가 사는 동네인데 이제 일어나면 전화 달라 했더니 저는 부지런해가지고 맨날 일찍 일어나요. 아, 며칠 동안 잠을 못 자가지고. 자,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침 인사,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한류가수 장경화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어, 고베, 고베, 효고켄 아카시에 제가 와 있습니다. 어, 여기 잠깐 앉아서 제가 장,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아다니면서 하려니까 너무 힘듭니다. あのね、ブレないカメラ、これ撮影するときブレないのあれあるでしょ。それ開いてな、置いてないですか？
ぶれない、うん。
エディオ、あれ、アマゾンに行ったらあるけど、いちまん円ぐらいで探してるけど、ネットだったら信用できないからね、直接買いたら。置いてない、あんまり。
置いてないですね。
あ、それ欲しい。 <laughs> 어, 없대네, 여기는. 어, 오사카 올라가서 큰 데 가서 한번 알아볼게요. 거긴 다 있습니다. 없는 게 없어요. 야마다 덴키 가면은 다 있어요. 자, 그리고 비디오도 있고요. 아가들 보는 거, 애니. 제가 종가님 때문에 일부러 아가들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뭐 인형 같은 거 이런 거 저런 거 애니메 같은 거. 예, 그것도 제가 일부러 해요. <laughs> 어, 일본 채널은 처음이죠, 실방이. 애들 좋아하잖아, 이런 거. 그죠? 만 원. 요거는 헤드폰. 아, 요것도 좋겠다. 삼천오백 에 삼만 오천 원 정도. 오늘 뽑기 했는데 그거 해가지고 티슈 하나 받았어요. 운이 오늘 좋은 날이에요. 요거 이어폰 천에. 나중에 제가 이제 삼월달 한국 가는데 이제 필요한 물건 있으면 일본 거 제가 사가지고 갈 테니까요. 예, 주문 받아가지고 제가, 예, 앞으로. 예. <laughs> 아, 요즘에 잠을 못 자서 저기 뭐 불면증이 와가지고 계속, 아니 그 사건 나고 나서부터 그날 일주일 전부터. 아, 요거 이제 하고 저기 종관님 야외로 나가야 되겠다. 그치? 여기 별로 아니다. 아니다. 음. 노래 좋아하니까 오늘 이제 자세를 조금 취하고 왔어요. 좀 보여줄게. 음.
내려갈까나? 야외가 좋겠다. 에이. 그냥 일단 오프닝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야외 나가서 오늘 저기 마라랑 빠친거 거기 한 사장님이 거기 회장님이 하시는 체인점인데 그것도 좀 보여드리고 오락하는 것도 재밌잖아요. 옛날에 나도 많이 했는데 요즘에 그만뒀지. 아우 돈 엄청 많이 한 달에 <laughs> 이십만 원은 그냥 깨져. 이백. 그거 끊고 이제 유튜브 시작하고 나니까는 그런 것도 안 해. 아 오락인데 땀은 다행인데 잃는 경우가 엄청 많아. 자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서 야외로 나가겠습니다. 답답해서. 여기 시골이라서 예, 예. 엘리베이터 탔어. 자 내려갑니다. 이거 지금 여졌죠? 그치, 이십이면 이백이지. 그때 당시는 돈을 한 달에 막 그냥 천만 원씩 그렇게, 아이고. 언제적 얘기하냐면 이천오 년도 얘기야. 내가 오사카 온, 온 지가 이천오 년도부터 왔으니까는. 음. 그 밥통. 일본은 밥통은 기가 막히게 밥이 상하지가 않아. 그대로 있어. 색깔도 안, 안 변하고. 응. 우리 아들이 벌써 스물두 살이야. 어, 그때 저기 사 학년 때 왔는데 여기. 일본은 다 됐지 뭐. 벌써 애인도 생겨가지고. 아이고, 크면 다 그래. 다 떠나가. 마다 이토리키마스. 일본 사람들은 착해. 어차피 온 김에 이것도 한번 돌려볼게요. 카페트 춥잖아요, 겨울에. 음. 아, 말을 하니까 마, 마스크를 약간 내려야겠다. 밑에 카, 카페트 따뜻하게 해가지고 온돌이 없으니까 일본은 추워. 오픈도 세고. 여기 이제 담보 에어컨도 되고 어, 따뜻한 바람도 되고 다 되는 거. 온풍 뭐 어? 다 되는 거야. 어. 이제 가격대가 여기다 공 하나만 더 붙이면 돼. 예를 들어 십사만 구천 원 그러면은 천사백구십만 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쭉 있네. 한 번씩 내가 여기 놔두고 지금 지금 안 되니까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 어, 오늘은 우리 정종관님하고 경화하고 둘이만 talking about 할 거야. 그렇지, 이백이지. 아유, 요 에어컨. 어차피 온 김에 한번 돌, 돌려보자고. 요거는 이제 따뜻하게 하는 거 있잖아. 응. 요거 나 샀거든. 요거. 요거 좋아요. 엄청 따뜻해. 응. 어머나, 이거 틀었네 진짜로. 어머, 웬일이니. 벌써 겨울을 저기 준비하네. <laughs> 스토브. 응, 따뜻해. 전기값이 많이 나가더라고. 요거는 일본 사람들이 고다츠라 그래가지고 방에서 그 담요 위에다가 씌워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거지. 음.
비싼데 뭐 먹는 거 이런 거 다 계산하면 비슷해요. 한번 들어오세요. 예, 관광 겸. 이제 풀려가지고. 그리고 뭐 숙소도 엄청 싸. 지금 뭐 한, 한 사만 원이면 자, 자니까 뭐 마-, 먹을 것도 해 먹을 수도 있고. 일본은 이렇게 고다츠가 있다고. 예. 여기다가 이불 씌워가지고 앉으면 다리가 따뜻해. 음. 이걸 온풍. 왜냐면 이제 앞으로 내 그 찐, 찐팬이 누나 먹는 거 먹방도 해주시고 특이한 것도 해주시고 실방도 하고 그냥 올리지 말고 실방 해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 우리 동생 때문에 걔는 뭐 매일 들어와. 어, 영상도 찍으면 들어오고 실방 들어오고 다 들어. 찐팬인데. 어, 그래서 지금 동생 그 얘기 듣고서 내가 그냥 노래하는 거는 기본적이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 요런 거 좀 이렇게 찍어가지고 해달라 그러더라고. 특이한 거. 어. 일본 생활이지 뭐. 그죠? 어. 아니 그러면 지금 농사 보니까 농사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농사도 짓고 뭐 아들도 키우고. 어. 내가 좀 자세히 들어가서 좀 볼게요. 왜냐면 요즘에 너무 정신없어. 저기 이렇게 그걸 뭐라 그러지 한국말로? 이렇게 움직일 때. 어. 움직일 때 이렇게 차 안에서 좀 봐야겠다 자세히. 어제도 이혜숙 씨라고 저기 하모니카 하시는 분인데 어, 그분하고도 지금 카톡 주고받고, 예, 내가 저 내 영상에 이제 앞으로 우리 유, 유, 유치님들 그 영상도 내가 올려가지고 홍보하려고 그래요. 예, 예. 나만 하면 뭐해. 남들도 해주고 좀 이렇게 재밌게 살아야죠. 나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음, 주고받고 이런 걸 좋아하지 나만 막 이렇게 하는 걸 싫어해요, 별로. 예, 다 가수들 내가 많이 노래 커버도 많이 만들어주고, 예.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 노래를 좋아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아, 여기서 마사지 한번 때려야겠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한국에도 지금 전자, 전자 저기가 좋아가지고, 아, 요것도 새로 나왔다. 따뜻한 거. 따뜻하대요. 겨울에 스키 타러 갈 때나 이럴 때, 눈놀이 할 때. 음. 온풍이 들어온대요. 음. 이런 거는 일, 한국에서 팔, 팔리겠는데? 워낙에 추우니까. 요렇게. 덴키 이렇게 나왔잖아. 아, 부모님 하시는구나. 농사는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스키도 타고. 직장 생활 하고요. 음. 아, 따뜻하겠다. 자, 오늘은 정종관님과 경화가 둘이서 talking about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일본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마사지. 이렇게 이거 마사지. 어, 이거 좋다. 되게 좋다. 음. 이 사람들은 그냥 내가 동영상 찍는 줄 알아. 유튜브 하는 거. 오, 그래, すごいね.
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배고프다. 아니, 어저께 저기 그 있잖아요. 저 열무, 열무를 사가지고 있더라고요. 여기 한국 슈퍼, 일본 슈퍼에. 그 사가지고 무쳐서 그 소면 그 비벼가지고 비빔면 했는데 기똥차게 맛있는 거야. 어머, 눈이 확 떠지는 거야. 그 저녁에는 또 갈비 구워서 먹고. 여기 참 체력이 딸려요. 살 뺀다고 요즘에 계속 저기 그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으니까 어지럽더라고. 잠도 못 자고. 그래서 어제는 고기를 좀 먹었더니 힘이 막 솟네. 많이 먹어야 돼. 우리 친하게 지내고요. 나중에 저기 아이디 톡 한번 주세요. 예. 정보란에 있어요. 맨 끝에. 케이와이유엔지 삼공칠삼. 예, 연락 주세요. 예. 그래야지 저기 대화도 좀 하고 이렇게 좀 친하게 지내지. 찐 친구인데. 여기 남자들 좋아하는 거 면도기. 아빠, 동생 다 사다 줬지. 응. 예, 예. 일본은 면도기 하나는 기똥차. 좋아. 응. 비싸지도 않아요. 가격이 지금 얘가 얼마인가? 어, 여기 나와 있다. 육만 삼천 원. 어, 한국에도 있나? 어, 혼돈이. 어, 아루야. 음. 한국에 지금 없는 게 어딨어. 한국이 살기 더 좋아. 일본도. 일본도 옛날 얘기야. 요거는 이제 바리깡. 머리 깎는 거. 음. 그렇게 하고 나가서 노래 좋아하죠? 그러니까요. 노래 좋아하죠? 이따 음악 한번 또 흔들고 놀 거니까. 지금 준비하고 왔어. 바지도 또 제대로 입었다니까. 이렇게 봐봐. 춤추려고 바지 딱. 아, 이거 제대로 안 나오네. 짠, 짜잔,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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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이따가 또 한바탕 놀자고요. 네. 아니, 그저께 금요일 날 무조건을 불렀어. 막 춤추면서. 일본 사람들이 그 뜻을 모르니까 내가 일본말 섞어가지고 하니까 좋아 죽을라 그래. <laughs> 조건 없는 사랑이라고, 무조건이라고. 막 웃어 죽겠다. 아이고. 자, 또 어디로 갈까? 나는 일본말로 즉흥해서 어저께도 저기 그 정대님 그것도 배워가지고 혼자서 만들었잖아요. 일본, 일본어로. 예. 스가루 가게 후이 게시키는 아들이 좋아하니까 만들어. 만들어서 올린 거고, 일본 채널에. 되도록이면은 한국 노래는 한국 채널에 올리고, 일본 노래는 일본 채널에 올리려고 그래요. 예, 되도록이면. 예, 예. 요거는 이제 냉장고. 이렇게. 한국이 더 좋지 뭐. 이렇게 비싸. 이백구십구만 원. 어우. 나도 지금 냉장고 또 바꿔야 돼. 이거, 이거 좋다. 문단 냉장고. 안녕하세요. 경화, 저기 보인다. 아, 이거 좋네. 이렇게 해서 하니까. 얼굴 나오니까.
한국이 더 좋아요. 지금 전자, 저, 전자문. 어, 그래? 그래, 그거 저기 자기 마누라 버리고 말이야. 다른 거 하고선 애기 낳고 말이야. 그 가수가 인간성이 틀려먹었어. 응? 노래를 아무리 저기 한다고 뭐해. 그것도 원래 이발사인데. 머리 하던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이 가정을 지키고 저기 이렇게 아가를 이뻐하고 그래야지. 마누라 지키고. 아, 나도, 나도 그때부터 박상철 별로 안 좋아해. 에이. 요거를 이제 따뜻하게. 응. 겨울엔 따뜻한 거. 일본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아. 아, 이렇게 하니까 내가 나오니까 좋네. 오, 딱 좋다. 안녕하세요. 경아입니다. 부분적으로 파니까 이런 저기 집에다가 일반. 아이고. 에디온, 에디온, 이건 싱크. 아, 좋지 뭐. 어. 여자들이 로망. 여자들의 로망. 예. 주방 도구. 너무 멋지잖아. 나도 지금 시골에다가 차라리 그 한 육만 오천 원? 육십오만 원? 육십오만 원? 어, 그 정도면은 저기 한다 그래가지고 집을 지금 시골집을 텃밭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 좋아하니까 그런 거 하면 좋지 않을까 지금. 난 시골을 좋아하니까. 음. 자, 밖으로 나가봅니다. 이렇게까지 하고요. 예, 예. 누가 들어오셨나요? 점 찍어주세요. 아이고. 아, 저또 맞대. 저, 저또 소하러 와. 아이고. 저또 신도이와. 에이샤. 아이고. 요거 지금 실험방송이니까 요거 끊고요. 이따가 제가 나가서, 나가서 제대로 할게요. 예, 오늘 수고하시고요. 오늘 쉬는 날이죠? 아, 살을 빼야지. 저 여기는 드레스 입어야 되니까. 어. 그래, 이따가 저기 내가 아마도 한참 누나 버릴 거야. 저기 이따가 야외에서 노래할 때 옆으로 해서 찍을 테니까 그때 오세요. 아, 상원이 이제 들어왔네. 한장하겠네. 어, 누나, 저기 야외로 가서 오늘 저기 뭐야 노래할 거니까 상원아. 어, 요거 그대로 하고서 내가 지금 움직인다. 음. 아, 박상철 지금 그 인간성 틀려먹었어 그것도. 그지? 응. 바람 피, 바람이나 피고. 어, 누나 밖으로 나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요거 잠깐만 재워놓을게. 예. 자.
닦으러 나갑니다. 그냥 그대로 하죠 뭐. 끊으면 또 저기 하니까. 자, 오늘 우리 상환이하고 어, 인사드려야지. 어. 저 우리 찐친구 들어왔잖아. 어, 정종관. 호랑이. 호랑이 길을 받으세요. 아, 오늘 뭐 선물이 엄청 많네. 풍선도 많고. 빼빼로 주이찌가츠 주니니 주이찌니찌 빼빼로나. 어, 조금 있으면 빼빼로 날이네. 빼빼로. 주이찌가츠 주이 주이찌니찌 빼빼로나 히. 풍선. 아, 애기들. 자, 그대로 진행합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저기 오사카 가면은 애기들 그 키티 애들 애들 좋아하는 거잖아. 키티도 있고 그 애들 좋아하는 저기, 아, 벌써 이게 어디야? 애들 좋아하는 그 장난감 코너 거기도 또 촬영할 거고요. 골고루 할게요. 오사카가 편하지 아무래도 제가 촬영할 때는. 어, 여기 일 층인가? 어, 히라크네. 잘못됐네. 일 층에 왔는데 이미. 자, 그대로 계세요. 제가 이제 그대로 옮기겠습니다. 빠친코 구경도 시켜드릴게. 어차피 오늘 우리 종관님 오셨으니까 빠친코 구경도 시켜드리고 천천히 갈게요. 예. 어, 일하러 간다고요? 나중에 제 방 보세요. 예, 예. 상원아, 누나 좀 이따 할게. 이거 지금 저기 밖에다 갖다 놓고. 일단 끄자, 요거 방송. 지금 뭐 그 이십 분밖에 안 됐는데. 네, 이따 뵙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 네.